이걸 자꾸 이렇게 잡아당겨. 안녕하세요. <laughs> 보림이에요. 오늘 영상은 이 턱 피어싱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하는데요. 제가 피어싱을 한 지 꽤 됐어요. 이천십팔 년 구월에 피어싱을 뚫었거든요. 지금 이천이십 년이 됐으니까 횟수로는 삼 년 된 거고, 지금은 되게 몸의 일부 같이 느껴지고 별로 이상한 건 없는데 아픈 거, 그리고 뭐 얼만지, 그리고 물 <laughs> 마시면 일로 안 새냐고 물어보는 사람들도 있어요. 등등 그런 것들을 물어보시더라고요. 밥 먹는데 뭐 문제 없는지. 그래서 제가 그런 것들, 제가 처음 뚫을 때 정보를 얻을 만한 곳이 별로 없는 거예요. 이렇게 입술을 뚫는 게. 그냥 블로그 같은 거 막 뒤져보다가 그날 약간 홧김에 좀 기분 팔아가지고 뚫었어요. 어, 이거를 뚫고 첫날에는 첫날에 하필이면 약속이 있는데 약속을 가기 직전에 뚫은 거예요. 이거를 가서 그 각을 하는 거 주셨어요. 그래서 아, 뭐 무슨 향이 나고 이런 건 아니었고 그냥 불소 같은 <laughs> 느낌? 그런 각을 주셔가지고 그 각을 하고 그러고 시술을 받았거든요. 아니, 뚫는 건 진짜 금방 뚫었어요. 이렇게 긴 막대 같은 바늘, 긴 바늘로 이렇게 뚫어놓고 아 잠깐만요 하고 이렇게 여기 뚫어진 상태에서 그 바로 피어싱으로 교체를 해주셨어요. 그래가지고 제가 거울로 본 건 아니지만 느낌으로 그랬어요. 그래가지고 바로 피어싱으로 교체하고 처음 뚫었을 때는 좀 긴 바로 하거든요. 이게 <laughs> 안 보이겠죠? 너무 작아서. 기다란 바를 먼저 해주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하고 어, 한, 한 두어 달 있다가 짧은 바로 교체를 해요. 어, 처음에 진짜 입술이 엄청 붓는 거예요. 필러 맞은 것처럼. 나중에는 붓기가 한쪽만 빠져서 한쪽만 퉁퉁 부어있긴 했었는데 어, 처음에는 그랬었고 밥 먹을 때 첫날 너무 아팠어요. 첫날에 그래도 오므라이스 먹으러 갔거든요. 오므라이스 되게 자극적인 그런 건 아니잖아요. 그래서 오므라이스를 먹으러 갔는데 오므라이스 먹는데 지옥에 있었어요. 저는 너무 <laughs> 아파, 아프고 이게 바가 기니까 아랫니에 계속 걸리는 거예요. 이게 걸리면 이렇게 딱 당겨져가지고 피가, 피가 막 나고 막 그랬어요. 고름도 막 나고. 한동안은 진짜 부드러운 음식 같은 거 위주로 먹었고, 어, 그리고 매운 거나 자극적인 것도 먹지 말라고 하셨었거든요. 관리를 위해서. 그리고 한동안은 술도 먹으면 안 되고요. 술 먹으면 염증이 안 좋잖아요. 그래서 술 먹으면 안 되고, 뭐 그렇게 관리, 이렇게 막 여기 부딪히거나 이렇게 자극 주는 일이 없어야 돼요. 그래야 빨리 아물거든요. 그래도 저는 다 아무는데 입이라서 계속 쓰잖아요. 코 같은 데면 몰라도 먹고 양치하고 뭐 이렇게 하니까 굉장히 신중하셔야 돼요. 이게 한 세 달, 네 달 지날 때까지도 완전히 아물었다 느낌이 안 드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긴 바에서 짧은 바로 교체할 때까지 시기가 좀 길었었어요. 그래서 이거를 교체를 하고 나니까 확실히 편하더라고요. 아랫니 걸리는 것도 없고 뭔가 있다는 느낌이 거의 안 들어요. 일상생활에. 까먹어요, 가끔. 그리고 물 먹어도 안 새요. <laughs> 안 새고, 아, 완전히 아무는 데까지는 고름이 더 이상 안 나온다 느꼈을 때가 거의 일 년 됐을 때인 것 같아요. 제가 왜 피어싱을 하게 됐느냐 하면 그냥 홧김에 했다 그랬잖아요. 근데 그때 인생에 대해서 고민이 굉장히 많았었답니다. 뭔가 제가 어, 뭐 사람을 잘못 만났다 그래야 되나? 하여튼 잘못 만나서 음, 그런 사람은 더 이상 만나고 싶지 않았어요. 그래가지고 피어싱을 뚫으면 아이고 뭐 입에 뚫어가지고 뭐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이 있는가 하는 반면에 아 요즘 애들은 진짜 개성있다 하, 해주시는 분들이 있어요. 되게 뭐 그런 건 뭐하러 뚫어가지고 뭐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저랑 성향이 잘 안 맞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그 이렇게 말하면 좀 그런데 저의 정신건강을 위해서 미리 미리 <laughs> 그 사람의 성향을 알고 어, 어, 피할 수 있으면 피하려고 뚫은 것도 있어요. 뚫으니까 확실히 딱 알겠어요. 젊은 분들도요. 보면은 남이 하는 거를 이해 못 해주는 분들도 있어요. 남이 하는 거는 솔직히 내가 관심 가질 일은 아니잖아요. 뭐 너 왜 그렇게 했냐 이렇게 말하는 거는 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 사람이 하고 싶어서 한 거니까. 근데 이런 기본이 안 된 분들과는 저는 어울리고 싶지 않은 거예요. 아, 뭐 그래, 그렇다고 해서 완전 배제하는 건 아니지만 저희 가족분들께서도 이해 못 해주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, 그렇다고 제가 그분들을 싫어하고 막 이런 건 아니거든요. 그냥 그 낯선 상대가 나에게 무례한 말을 피어싱 때문에 한다. 그런 거를 저는 거르고 싶은 거죠. 이해하시겠죠? 제가 이상한 거 아니죠? 제가 피어싱만으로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피어싱을 거부하시는 분들은 되게 많은 것들을 거부하세요. 어, 그, 그냥 제가 겪은 바로는 그래. 그리고 내가 여기 뚫는다고 해서 무슨 생명에 지장이 생겨서 막 남들의 도움을 받아야 되는 것도 아닌데 속상한 마음도 들었어요. 그래서 제가 피어싱을 여하튼 어떻게 왜 뚫게 됐는지에 대한 스토리랍니다. 어, 지금은 얼마나 안 아프냐면 이걸 자꾸 이렇게 <laughs> 잡아당겨도 안 아파요. 이렇게. 그 안에는 어떻게 돼 있냐면 라블렛이라는, 라블렛이라는 걸로 돼 있는데 <laughs> 나 이상해! 안에는 납작한 거, 밖엔 동그란 거로 돼 있는 겁니다. 링으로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링으로 바꿀 생각은 아직까지 없어요. 여하튼 저의 피어싱 스토리는 여기까지예요. 더 궁금한 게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답변을 달아드릴게요.